안녕하십니까. 씨원씨엔에스 기술지원부 박헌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동적블록 치수 제어를 하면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동적블록 첫 번째 영상에서 잠시 샘플로 보여드렸던 이 너트 영상을 보셨으면은 해당 너트는 그립을 통해서 미리 만들어진 세팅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 같은 경우는 매개 변수별로 이제 리스트를 작성을 해서 컨트롤을 했으면은 오늘 영상에서는 정해진 세팅 값을 다 작성을 하고 선택을 하여 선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블록 편집기로 넘어와서 이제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매개 변수에서 찾기라는 기능을 이용을 할 거고요. 자, 찾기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매개 변수 위치 지정을 하라고 나옵니다. 해당 기능을 제가 이 안쪽에다가 선택을 하게 되면은 그 그려놓으신 도면 안쪽에 이제 그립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선택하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으세요. 자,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시면은 이 찾기에 대한 그립 위치를 바깥쪽에다가 세팅을 해 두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측에다 해놨을 경우에는 기준점이 좌측 하단이기 때문에 치수가 늘어나면서 또 이 그립이 제품 안쪽으로 들어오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기준점 왼쪽에 배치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매개 변수를 선, 이제 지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동작에서 다시 한 번 더 찾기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매개 변수 찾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그러면은 특성 찾기 테이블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특성 추가를 눌러 주셔서 기존에 작성되어 있던 매개 변수 특성들을 불러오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거리 일과 거리 이는 지금 보시는 이 거리 일과 X, Y축에 대한 매개 변수겠죠. 해당 이름을 변경하고자 하실 때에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거리 일 번 선택하시고 특성에서 거리 이름을 바꿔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X축 바꿔주고요. 그리고 거리 이 번 같은 경우도 Y축으로 미리 바꿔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자가 보기 쉽게끔 이제 매개 변수에 대한 이름을 바꿔 놓으신 상태에서 다시 한번 찾기를 눌러 주시는데, 여기서 이 하단에 찾기 아이콘을 눌러 주시고 우측 마우스 버튼 찾기 테이블 표시 눌러주시면 다시 찾기 테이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특성 추가해서 보시면은 X, Y축으로 변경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으시죠. 자, 컨트롤 키를 이용을 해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성 찾기 테이블로 넘어오게 되면은요, 이제 좌측에서 입력 특성이라고 하는 부분에는 X와 Y축에 대한 매개 변수 값을 지정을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일단은 저는 이백, 삼백, 그리고 백씩 증분을 시키겠습니다. 삼백, 사백, 사백, 오백, 육백, 칠백까지.
자, 좌측은 치수를 이렇게 기입을 해주신 상태에서 우측에다가는 그 그립을 선택을 했을 때 나오는 리스트 값을 적어주는 겁니다. 이제 사용자가 보기 편하게끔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저는 이제 치수에 대한 전체 값을 보기 좋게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성이 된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서 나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블록 편집기를 닫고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나왔을 때 블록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제가 지정한 위치에 그립이 나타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해당 그립을 좌클릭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방금 전에 작성했었던 리스트들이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리스트를 선택을 하게 되면은 작성이 되어 있던 매개 변수 특성치를 적용이 되어서 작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시죠. 자, 같은 형상의 제품들, 이제 라이브러리 항목들을 일일이 블럭을 작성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 해당 블럭을 찾기 위해서 검색을 하시지 마시고 동적 블럭을 작성을 해두신 상태에서 사용을 해주시면은 빠르게 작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씨원씨엔에스 홈페이지에 문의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